전국에 있는 CTS 뉴스 스튜디오를 연결하는 시간입니다. 전국의 생생한 소식, 오늘은 CTS 부산 스튜디오를 연결합니다.
CTS 부산 스튜디오입니다. 부활절을 맞아 영남 지역에서도 부활절 연합예배가 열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기쁨을 누리며 지친 성도들을 위로하는 예배 현장을 전해드립니다.
부산기독교 총연합회가 포도원교회에서 부활절 연합예배를 드렸습니다. 말씀을 전한 감리회 감독회장 이철 목사는 부활신앙은 영생과 죽음의 문제에 혼란을 느끼는 현재에 필요한 것이라며 부활의 신앙을 확실히 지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예배는 3대가 함께 부활의 기쁨이란 주제로 드렸으며 빅콰이어 합창단의 gospel 문화축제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창원기독교연합회도 부활절 연합대성회를 양곡교회에서 개최했습니다. 예배에서 창원 베델교회 문수성 목사는 예수님 십자가의 사건은 저주와 죽음을 해결하신 사건이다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는 거듭나는 인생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참석자들은 한반도와 창원시의 평화, 코로나19의 종식을 위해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워낙 코로나 기간 동안에 이제 모이는 인원에 대한 제한이 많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우리가 위축감을 많이 느꼈던 게 사실이죠. 그래서 할 수 있으면 많은 분들이 모여서 함께 오시는 것만으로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지 않겠는가.
진주시 기독교 총연합회도 부활절 연합예배를 진주 성남교회에서 진행했습니다. 예배에서 창원 서문화교회 이상열 원로 목사는 부활절은 예수님이 사망 권세와 모든 문제들을 해결한 날이라며 성도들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기억하며 삶 속의 어려운 문제들을 이겨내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참석자들은 기도와 찬양을 통해 예수님의 부활의 기쁨을 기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울산광역시 기독교 총연합회도 우정교회에서 부활절 연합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대암교회 배강식 목사는 하나님 앞에 담대하고 거룩하게 예배를 드리는 그리스도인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울산의 복음화와 예배 회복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울산광역시 기독교 총연합회는 부활절 연합예배와 6.25 구국기도회, 가을 부흥 대성회 등 다양한 사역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쁜 부활절에 연합예배로 드릴 수 있어서 참 감사했고 이런 연합예배가 매년 이어지면 좋겠습니다.
교단과 교파, 교회가 하나 되어 하나님을 예배한 2022년 부활절 연합예배. 이번 부활절 연합예배를 통해 하나 되는 경남 지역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CTS 뉴스 이준영입니다.